일 번 문제 봅시다. 자, A, B, C를 포함한 일곱 명의 학생을 일렬로 세울 때 A가 B보다 앞에 있고 B가 C보다 앞에 있도록, 이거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거죠. 그래서 A, B, C를 다 뭘로 놔? X라고 놓고 푸는 거지? A, B, C, 어, A, B, C를 X라고 놓고 문제 푸는 거고요. A, B, C를 포함한 일곱 명의 학생이라 그랬으니까 요거 A, B, C 말고 누구야 또 D, 일곱 명이니까 E, F, G까지 있는 건가요? 음. 그래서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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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E, F, G 이렇게 일곱 명을 늘어 세운다고 보시면 되고, 예, 단원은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었어요. 총 일곱 명이고 똑같은 거 삼 팩토리얼로 나눠주는 거지? 계산합시다. 일분의 삼, 일, 육이죠? 약분시켜주고 이십, 이십에다가 육 곱하면 백이십, 백이십에다가 칠 곱하면 팔백사십이죠. 답은 팔백사십까지. 음. 넘어갑시다. 이 번. 일 학년 학생 세 명, 일 학년 학생 세 명, 이 학년 학생 두 명, 그리고 삼 학년은 한 명. 이렇게 있는데, 이 문제가 원 모양의 탁자에, 둘째 줄에요. 원 모양의 탁자에 둘러 앉을 때 삼 학년 학생이 옆에 예, 적어도 한 명의 이 학년 학생이 앉는 경우. 다시 삼 학년 학생의 옆에 적어도 한 명, 예, 저, 적어도 여섯 번으로 푸는 거죠. 적어도 한 명의 이 학년 학생이 앉는 경우의 수는 전체 경우의 수에서 이 학년 학생이 어, 삼 학년 옆에 없는 경우의 수를 빼주면 되는 거죠. 음. 일단 전체 경우의 수는 세 명, 두 명, 한 명, 총 여섯 명이지. 여섯 명을 원순열시키는 경우의 수니까 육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 오 팩토리얼 이 돼서 백이십까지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 백이십까지 해서 적어도 한 명의 이 학년 학생이 앉는 경우의 수니까 삼 학년 옆에 이 학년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원탁에 배치를 할 건데, 여기에 삼 학년 학생이 있어. 삼 학년 옆에 이 학년이 아무도 없는 거야. 옆에 일 학년만 이렇게 두 명이 있는 거지. 근데 현재 일 학년 학생이 세 명 있다 그랬어. 예를 들어서 일 학년 학생 세 명을 A, B, C라고 놓으세요.
요 A, B, C 중에서 두 명이 삼 학년 옆에 여기, 여기에 배치되는, 세 명 중에서 두 명이 A, B, A, C, B, C, C, B 이런 식으로 배치되는 경우의 수만큼 세트가 만들어진다 그랬지? 그게 삼 피 이 가지가 되는 거예요. 처음에 설명할 때 요거 이게 P가 되는지 C가 되는지 요거 구별하는 연습 먼저 하라고 예전부터 얘기했었죠? 삼 피 이 가지만큼 세트가 만들어지는 거고 여섯 가지예요. 그 여섯 가지 중에서 예를 들어서 오른쪽에 A가 앉아있고 왼쪽에 B가 앉아있고 그런 경우가 있는 거야. 요렇게 하나의 세트가 있는 거야. 이렇게. 됐어요? 그럼 곱하기 여기에는 가지의 개수가 들어가는데 그 가지의 개수는 뭐야? 일 학년 학생 C하고 요거 세트, 요거 세트하고 이 학년 학생 두 명, 요거를 D하고 E라고 합시다. 요거하고 D하고 E. <coughs> 그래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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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원순열 시키는 경우의 수만큼 가지가 만들어지는 거지? 네 명을 원순열 시키는 경우 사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이죠. 이렇게 그 육십육에 삼십육 가지가 되는 거고, 아까 전체 가지수가 백이십 가지였지? 적어도 문제였기 때문에 여섯 건 전체 경우의 수에서 정반대의 경우 삼십육 가지를 뺀 답은 팔십사, 오 번이 되는 거죠. 이해 갔지? 정리해 보시고 바로 넘어갑시다. 다음에 삼 번. 삼 번 보시면 서로 다른 다섯 개의 스티커를 세 명의 학생에게 남김없이 나누어 주는 경우의 수. 이게 오의 세제곱인지 삼의 세제곱, 삼의 오제곱인지 어, 구별 잘하라는 얘기예요. 다섯 개의 스티커가 세 명의 학생에게 가기 때문에 정의역이 스티커 일, 이, 삼, 사, 오가 되는 거지. 이거를 그냥 외워버리면 오의 삼 제곱인지 삼의 오 제곱인지 맨날 찍어. 공역. 공역의 개수는 세 개, A, B, C. 그래서 다섯 개의 스티커를 사람들한테 보내는 거지. 어, 실제로 중복 순열이라고 해서 파이는 잘 안 쓴다 그랬어요. 파이는 잘 안 쓰고 이렇게 함수의 개수로 접근을 많이 한다 그랬지. 함수의 개수는 삼의 다섯 제곱, 답은 이백사십삼 가지. 이렇게 나가는 거고요. 다음에 넘어갑시다. 사 번. 사 번 보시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정수, 예, 영 이상. 영 이상이 돼야 중복조합을 쓸 수 있다 그랬지? 어, 영이 아닌 정수의 순서쌍의 개수. 조건 가보시면은 A부터 E까지의 합이 팔? 네, 팔이라 그랬어요. 그냥 요것만 따지면 오 에이치 팔이죠. 근데 조건 나를 보시면은 에이 마이너스 이비가 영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요 얘기는 결국은 A는 이비가 아니에요 이 얘기지? 그래서 A부터 E까지의 합이 팔이 되는 것 중에 A가 이비가 안 되는 걸 찾아야 되는데 A가 이비가 안 되는 걸 찾기가 쉽지가 않죠, 이거는. 그렇죠? 그래서 이 문제도 여사건 문제였어요. 적어도라는 단어가 들어가지 않지만 어, 내일 시험 볼 때도 잘 생각해야 돼요. 적어도라는 단어가 들어있으면 좋은데 적어도라는 단어가 들어있지 않지만 여사건으로 푸는 경우가 있다고. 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여사건으로 푸는 게 맞다. 내일 잘 생각해 보세요. 음. 그래서 전체 경우 오 에이치 팔이죠? 계산해 볼까요? 십이 씨 팔 일분의 십일, 십구, 사, 삼, 십이 약분되고 이하고 십 약분돼서 오라고 쓰고 사십오 곱하기 십일이지? 사십오 곱하기 십일이면 사오사오야. 사백구십오 가지네요. 이렇게 전체 사백구십오 가지에서 요거에 정반대니까 A가 이비가 되는 걸 빼주면 되는 거죠. A가 이비가 되는 얘가 여사건이에요. 그럼 A 대신에 이비를 대입해 보세요. 그럼 이비 더하기 B니까 삼 비지? 그러니까 삼 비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가 팔이 되는 경우의 수를 찾으면 되는 거고, 여기에 뭐 이 비, 삼 비 이런 게 들어있으면 중복조합으로 못 풀어요. 그래서 B가 영인 경우 하나, 두 번째 일인 경우 하나, 이인 경우 하나, 이때는 다 대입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B 대신에 영 집어넣으면 요거는 C 더하기 D 더하기 E가 팔인 거고, B 대신에 일 집어넣으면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이니까 C 더하기 D 더하기 E가 오가 되는 걸 찾으면 되는 거고, 이때는 육이니까 마이너스 육 돼가지고 C 더하기 D 더하기 E가 팔 빼기 육, 이가 되는 걸 찾으면 되는 거고, 요거의 개수는 삼 에이치 팔 가지, 요거의 개수는 삼 에이치 오 가지, 요거의 개수는 삼 에이치 이 가지. 구할 수 있지? 이거 구하고 이거 구하고 이거 구하고 해가지고 아까 얼마였어? 사백구십오에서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답 체크합시다. 예, 보기 중에 답은 사백십삼 가지, 답은 이 번이 답이 되는 거죠. 체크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넘어갑시다. 오 번 볼게요. 자, 오 번 보시면 x에서 x로의 함수 중에서 함수의 개수 무조건 나온다 그랬지? x에서 x로의 함수 중에서 경우의 수든 확률이든 무조건 나와요. 일, 이, 삼, 사, 오, 육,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의 개수. 조건 가 보시면 범위가 확 줄어. 에프 삼이 삼의 배수래요. 에프 삼이 삼의 배수인데 갈 수 있는 삼의 배수가 삼이랑 육밖에 없어. 그래서 첫 번째 경우 에프 삼이 삼인 경우 하나. 첫 번째로 갑시다. 두 번째 경우 에프 삼이 육인 경우 하나. 이렇게 경우의 수든 확률이든 이렇게 하나 둘씩 찾는 거. 요게 어렵다 그랬지? 에프 삼이 삼인 경우는 삼이 삼으로 갔어요. 그 다음에 조건 나를 보시면 엑스 원이 엑스 투보다 작으면 에프엑스 원은 에프엑스 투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어요. 여기서 등호가 안 들어가고 그냥 이렇게 나오면 C고 등호가 들어가면 H고, 잘 기억해 두세요. 자, 삼이 삼으로 갔어. 근데 요 조건을 만족시키면서 삼이 삼으로 간다면 일과 이는 일, 이, 삼 중에 한 곳으로 가야지. 같은 곳으로는 갈 수 있다 그랬잖아. 일, 이가 일, 이, 삼 중으로 가는 거니까 삼 에이치 이죠. 등호가 들어갔으니까. 그 전제하에서 사, 오, 육은 삼, 사, 오, 육으로 갈 수 있으니까 사 에이치 삼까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계산합시다. 사 씨 이 계산하면 육 씨 삼, 사 씨는 육, 육 씨 삼은 이십이 돼서 백이십까지 이렇게 나올 거고요. 에프 삼이 육이 되는 경우, 이거 말고 삼이 육으로 갔어. 이렇게. 그때는 일, 이는 일, 이, 삼, 사, 오, 육 어디든 갈 수 있지? 육 에이치 이가 되는 거고, 그 전제하에서 삼이 육으로 가버렸는데 이 조건을 만족을 시키려면 나머지 사, 오, 육은 다 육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지? 곱하기 일이에요. 육 에이치 이는 칠 씨 이가 되고 칠 씨 이는 스물한 가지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백이십에다가 이십일을 더해서 얼마? 예, 백사십일 가지. 답은 백사십일 가지고요. 보기 중에 답은 오 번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봅시다.